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부산에서 중학생으로 추정되는 이들이 초등학생들을 협박하고 라이터로 화상을 입힌 뒤 달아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수사에 나선 경찰은 거의 일주일이 지난 지금도 협박한 이들이 누군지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혜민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지난 칠 일 오전 열한 시 십 분쯤 해운대구 우동의 한 상가 건물 앞. 이곳에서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던 열 살 초등학생 A군과 동급생 B군에게 중학생으로 추정되는 무리가 다가왔습니다. 남학생 두 명과 여학생 한 명인 이들 무리는 다짜고짜 돈을 빌려달라고 요구하더니 대꾸하지 않자 욕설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급기야 이들 중 한 명은 라이터를 꺼내 A군의 팔을 지졌고 함께 있던 B군에게는 피우던 담배를 가까이 갖다 대며 위협한 뒤 가래침을 뱉고 현장을 떠났습니다. 이들은 현장을 떠나기 전 촉법소년이라 처벌받지 않는다는 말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군은 팔에 이 도 화상을 입어 병원 치료를 받고 있고 B군도 극심한 불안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피해 아동의 부모는 사건 발생 하루 뒤 경찰에 신고했지만 경찰은 아직 가해자 신원조차 특정하지 못했습니다. 상황이 이렇자 피해 아동 부모가 가해자들의 모습이 담긴 씨씨티비 영상을 직접 찾아 확인한 뒤 경찰에 영상이 있다는 정보를 전하기까지 했습니다. A군 어머니입니다.
어제 배당을 받았고 씨씨티비가 너무 멀리 있으면 못 잡을 수도 있다라고 하니까 피해자 부모로서는 정말 이해를 할 수 없는 속도여가지고.
경찰은 수사가 더디다는 오해가 없도록 빠른 시일 안에 가해자 신원을 특정해 사건을 마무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혜민입니다.
글로벌 금융인재를 키우기 위해 전국에서 처음 설립하는 부산 금융자율형 사립고 예정지로 남구가 낙점됐습니다. 우선 협상 대상인 남구가 최종 부지로 확정되면 학교 법인 설립 등 남은 절차에도 속도가 날 전망입니다. 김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 금융자사고 설립 부지선정위원회는 우선협상 대상 부지로 남구 용호동 일대를 선정했습니다. 부산시와 시교육청, 한국거래소, 비엔케이 금융그룹으로 꾸려진 선정위는 학교 입지와 매입 비용, 설립 취지 등 종합평가 끝에 일 순위로 남구를 정했습니다. 남구 용호동에 있는 해당 부지는 분포고등학교 옆에 위치해 있고 면적은 이만 삼천 제곱미터입니다. 부산시가 토지 소유권을 갖고 있어 협상 절차도 원활히 진행될 전망입니다.
남구는 부산국제금융단지가 위치해 있는 만큼 금융자사고가 들어서기에 최적지라는 것이 명분면에서 주요했습니다. 또 인근에 바다와 녹지가 있어 교육 환경이 좋고 생활 인프라나 접근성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해당 부지는 협상 절차를 거쳐 최종 부지로 확정되는데 매입비나 부지 여건 등 협상이 결렬되면 차순위 부지가 협상 대상이 됩니다. 선정위는 이 순위로 강서구, 삼 순위는 해운대구로 평가한 상태입니다. 유력 후보였던 강서구는 교통 접근성이 좋지 않고 해운대구는 학교 부지로 꼽은 올림픽 공원을 없애면 안 된다는 주민들의 반발이 거셌습니다. 선정위는 최종 부지를 발표한 뒤 올해 안에 학교법인 설립을 마무리할 방침이어서 이천이십구 년 삼월 개교를 목표로 실무 절차에도 속도가 날 전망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혜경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핵심 정책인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이 새 정부 백 대 국정과제에도 포함될 전망입니다. 다음 주 출범하는 국정기획위원회는 대선 공약과 부처 핵심 사업을 중심으로 백 대 국정과제를 완성하는데 여기에 해수부 부산 이전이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앞서 이 대통령이 해수부 신속 이전을 주문한 만큼 해수부 부산 이전과 국내 최대 해운사 에이치엠엠 본사 부산 이전, 해사 전문법원 신설 등도 속도가 날 것으로 보입니다. 부산지법 형사항소 일부는 총선을 앞두고 불법 정치자금을 주고받은 혐의로 기소된 황보승희 전 국회의원과 내연남 A씨의 항소를 기각하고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한 원심을 유지했습니다. 황보 전 의원은 제이십일 대 총선 예비후보자 또는 국회의원이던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이듬해 칠월까지 내연남 A씨로부터 일억 사천여만 원을 받아 경선 비용 등으로 쓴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두 사람은 문제가 된 돈들이 사실혼 관계에서 쓴 생활비라며 무죄를 주장했지만 재판부는 선거 비용으로 지출된 사실이 인정되며 피고인 진술에 일관성이나 객관적 주장도 없다며 항소를 기각했습니다. 부산지법 형사 칠 부는 술자리에서 흉기를 휘둘러 지인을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육십 대 A씨에게 징역 이십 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일월 삼일 영도구 자택에서 지인인 오십 대 여성 B씨와 술을 마시다가 흉기를 휘둘러 살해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날씨입니다. 주말인 내일 부산 지역에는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는 내일 저녁 대부분 그쳤다가 주일인 모레 밤부터 다시 내리겠습니다. 기상청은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다며 안전사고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은 이십일 점 칠 도, 습도는 팔십사 퍼센트입니다.
씨비에스 저녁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기술 최예지, 기자 김혜민, 아나운서 김정현이었습니다.